네, 안녕하세요. 로고스영어 저자 이성우입니다. 우리 로고스 영어에서 학생들, 초등학생들이 매일 영어 문장 5문장씩 학습하면서 영어 공부를 좀 더 활기차고 유익하게 학습할 수 있도록 영상을 제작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Winner Diary 8번째 영상을 제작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주어의 비동사 과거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비동사. 자, 동사의 종류는 두 종류라고 했습니다. 비동사가 있고요. 우리가 일반 동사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동사는 종류는 두 종류입니다. 자, 이 두 종류의 동사 중에서 한 문장에 절대적으로 동사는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 자, 우리가 비동사를 배우고 있습니다. 자, 비동사의 과거형. 자, 일단 현재형은 am, are, is가 있죠. 자, am의 과거는 was입니다. Are의 과거는 was죠. Is의 과거는 was입니다. 자, 이 비동사의 과거형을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학생들도 있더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알파벳, 두 글자는 세 글자로 과거형. 자, 세 글자는 네 글자에 해당되는 were에 해당되는 과거형이 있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과거형 was냐 were냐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 선생님은 독신이었다. 과거네요. 그 선생님은 the teacher. 자, 과거니까 3인칭 단수니까 was가 돼야겠죠. 그리고 single입니다. 그 선생님은 독신이었다. The teacher was single 이렇게 써주시면 문장이 완성되겠습니다. 그 어린이들은 복수형이네요. 어리석었다. 과거 형태입니다. 자, the 어린이들, children 있죠. 자, 어린이들은 복수니까 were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비동사. 그리고 어리석다, fool, 바보했다. 우리가 ish를 붙이는 형용사가 됐습니다. The children were foolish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들은 그 운동장 위에 있었다. 그들은 they죠. 자, they. 다음에 복수니까 were를 써주시고 운동장 위에 로고스 영어에서 말하는 6번 방입니다. 자, 전치사 on the playground.
자, 이렇게 써주시면 문장이 완성되겠습니다. They were on the playground. 그들은 그 운동장 위에 있었다. 자, 나의 동생은 어제 결석했다. 자, 나의 동생, my brother를 쓰겠습니다. My brother was 3인칭 단수. 자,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자, 단수 형태의 과거형은 was가 되겠죠. Was. 자, absent. 결석한 3번 방. 비동사 다음에는 3번 방이 온다고 씁니다. 결석한. 자, 언제 6번 방? Yesterday. 이렇게 문장을 써주시면 6번 방이 완성됩니다. My brother was absent yesterday. 이렇게 문장이 완성시켜 주시면, 자, 다이어리 오늘 여덟 번째입니다. 비동사의 과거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 이 틀에 맞춰서 우리 학생들이 매일 일기 네 문장씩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